저거 봐봐, 저거 봐봐. 너무 멋있다. 지금 뭐 하신 거예요? 되게 멋있으시다.
네, 칵테일 만들었습니다.
어머, 저도 한 잔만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네, 어떤 칵테일 만들어 드릴까요?
어, 저는 그, 마, 마티니, 마티?
마티닝, 마티니, 마티니.
예, 마티, <laughs> 마티니, 마티니, 마티니.
네, 어떤 마티니 만들어 드릴까요?
어?
마티니가 뭐 다른 게 있나? 그냥 마티니 아니에요?
어, 마티니는 어떤 베이스에 어떤 기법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맛이 천차만별로 바뀌는 되게 섬세한 칵테일입니다.
어.
그렇구나.
원래 클래식 마티니 같은 경우에 진과 버무스를 저어서 만드는 칵테일인데요. 어, 영화 공공칠에서 보면 제임스 본드가 보드카 베이스에 젓지 말고 흔들어서 라고 주문을 하고, 에그시는 진 베이스에 흔들지 말고 저어서 라고 주문을 하죠. 주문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킹스맨에 나왔던. 어.
신입요원. 네.
그때 그 왜 주문을 왜 이렇게 길게 하나 했었어.
마티니를 주문하는 방법만 알아도 이런 자리에서 훨씬 돋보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호 씨에게는 에그시 마티니하고요. 시현 씨에겐 공공칠 마티니를 만들어 드릴게요.
제임스 본.
제임스 본드 마티니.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기대돼도 될까요?
아, 그럼요. 에그시 마티니 같은 경우에는 감귤류의 향이 풍부한 탱거레이 넘버 텐 진을 사용해서 만들 겁니다.
마티니 진이랑 뭐 보드카 진 이런 차이점이 있나요?
보드카 마티니보다 진 마티니 같은 경우에 풍부한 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밸런스를 깨지 않기 위해서 저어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젓거나 막 흔들거나 그러면은 맛이 바뀌어요?
심하게 변하죠.
아,
저었을 경우에는 되게 묵직하게 길게 피니시가 오는 편이고요.
음.
흔들었을 땐 재료들을 빠르게 공기하고 혼합시키잖아요.
네.
좀 더 부드럽게 만듭니다.
아, 그런 게 있었구나.
올리브를 꽂아서 한 잔을 먼저 준비해 드리고요. 시현 씨한테
우와.
공공칠 마티니를, 베이스는 보드카를 사용할 거고요.
오.
어, 세계 최초 프랑스 보드카 시락을 사용하겠습니다. 시락은 가지고 있는 향이 굉장히 상큼해요.
음.
시현 씨가 상큼한 보드카죠.
오.
진짜 상큼한 거 맞죠?
상큼할 겁니다.
네.
<laughs>
<laughs> 손동작부터 아 이게.
오. 아주.
<laughs> 오.
우와.
옷이 나도 저거 따라하고 싶다 이거.
오, 오, 엄청 아니야. 불투명하게 변했어.
어. 오.
오.
시트러스한 향을 더하기 위해서 올리브 대신에 레몬 필을 가니쉬할 거예요. 에그시 마티니하고 제임스 본드
어.
아, 감사합니다.
마티니. 비교해서 드셔보시면 그 맛의 차이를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진짜요?
오.
와. 진짜 맛있어.
괜찮아요? 네.
네.
그러면 돼요.
되게 이런 사소한 거 하나에도 이렇게 맛이 차이가 있다는 게 진짜 매력 있네요, 마티니.
어, 굉장히 맛있는데?
이렇게 즐기셨듯이 마티니를 자기 스타일에 맞게 주문하시면 훨씬 더 고급스러운 마티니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